네, 일단 피해자가 만취 상태에서 범행 피해를 입은 사건인데요. 이런 사건의 경우에는 피해자 스스로가 그 당시, 범행 당시에 만취 상태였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술에 취해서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였다거나 아니면 술에 취해서 올바른 사리 판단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취한 상태였다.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입증을 하게 되면 그 후에 발생하는 성적 접촉은 피해자의 정상적인 상태에서의 동의나 허락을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 발생한 신체적인 접촉, 성폭력이기 때문에 강간에 준해서 또는 강제추행에 준해서 처벌하도록 하는 게 바로 우리 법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준강간, 준강제추행으로 처벌할 수 있는 이런 사안인데요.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한 집에서 술을 마셨고 일행들이 있는데 피해자가 먼저 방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취해서 쉬고 싶었다라는 것이고, 피해자가 혼자 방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해자가 부축을 해서 들어갔거든요. 부축을 해서 들어갔다는 얘기는 먼 거리를 이동하는 것도 아닌데 실내에서 부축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피해자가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술에 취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정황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어, 일행들이 바깥에서 계속 술을 마시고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서 그 전에 어떤 연인 관계도 없었던 사람들이 성관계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성관계를 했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납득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지점들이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는 일관되게 본인은 동의, 허락해주지 않았다라고 하고 그 당시 만취했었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면 그 후 발생한 성적 접촉에 대해서는 준강간 또는 준강제추행으로 처벌이 가능합니다. 강간에 해당하는지 강제추행에 해당하는지는 어, 구체적으로 피해자의 진술뿐만 아니라 범행 당시 피해자의 신체 내에서 확인된 유전자 채취 결과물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사건 발생 다음 날 바로 피해 사실을 인지했다라고 하면 수사기관 또는 해바라기 센터를 방문해서 증거 채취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범행 관련해서 만취 상태라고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진술, 어, 그리고 정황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데 성관계 부분에 대해서는 가해자가 부인할 경우에는 과연 성적 접촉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어, 명확하지 않아서 판단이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 대비해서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사건 발생 이후라고 하더라도 그 방 안에서 있었던 일이 어떤 일인지에 대해서 묻고 가해자가 너도 동의해줬기 때문에 성관계가 있었다라거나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결국 두 사람 사이에 성관계가 있었다라는 것은 가해자의 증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준강간, 준강제추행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피해자가 만취 상태에서 어, 몸을 움직이거나 판단하는 능력이 매우 저하된 상태였다. 이 부분을 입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